한 분 한 분 좀 자세히 얘기를 해주세요. 사실은 먹을 때보다 먹고 난 다음에 시간이 한 이십 분 지나면 배가 더 부르거든요.
어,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아, すごい.
혜미 씨는 이 광경을 지켜보면서 무슨 질문이 떠오르는 거예요?
아, 저는요, 이렇게 지켜보면서 아니 이렇게 많이 드시는데 살이 하나도 안 찌고 이게 이렇게 날씬한 몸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게 전 이해가 안 돼요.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そうですね。私もこれだけの食べたらこうお腹がポコッとなるの分かりますかね。
어머, 배가.
어, 예. 다시 해보죠, 다시 해봐.
예, 저도 이 정도의 양을 먹게 되면 배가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는데요.
네.
그것도 둘 내니까 삼십 인분이 들어갔습니다.
와, 아까 이십오 인치.
그게 아니라 아까랑 느낌이 확 달라요.
어디 가겠습니까? 그 안으로 다 들어갔는데.
어머, 웬일이야?
왜요?
허리 몇이야? 삼십삼 인치!
팔 인치가 늘어났어요.
솔직하게 봤을 때 우리 푸드파이터 오늘의 주인공께서는 우리 보통 사람들과 어떤 위의 크기가 조금 남다른 겁니까?
다르구나.
다른 겁니까?
어때요?
예, 저는 마치 고무인간과 같아서요. 예, 위가 고무처럼 쭉쭉 늘어납니다. 예.
아니 근데 저희 제국의 아이들도 멤버가 아홉 명이라서 한 달에 식비가 엄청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맨날 드시면 한 달에 식비가 어느 정도 나와요?
네.
普通に食べたらこれだけのものよんじゅうまんとかごじゅうまんかかってしまうんですけれど、あとは外食はバイキング、バイキングも行き過ぎてちょっとご軒ほど出入り禁止のお店が。
지금 먹은 페이스대로 먹으면 한 달에 사오백만 원 정도의 돈이 들어가거든요. 예, 그래서 그것을 절약하기 위해서 뷔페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뷔페도 하도 자꾸 가다 보니까 이제 출입 금지를 당한 곳만 지금 다섯 곳이 넘고 있습니다.
이제 점점 온것 같아요, 배가. 영진 씨, 영진
양다리를 못 서 있겠어요.
자, 항상 도전을 꿈꾸는 우리 안젤라 씨가 이제 이번에는 스타킹에서 자신을 극복하기 위한 도전을 해보겠다고 하는데요.
네.
예, 지금까지 제 최고 기록은 사십 인분까지였는데요. 오늘은 그것을 넘어서는 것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우리 눈앞에 펼쳐져 있는 햄버거죠.
네.
햄버거가 삼십 개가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옆에는 우동이 열 그릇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본격적인 도전에 들어가기 전에 소개해드릴 분이 계신데요.
네. 네.
더독 막강한 팀이 도전장을 내밀었다고 합니다.
아!
그렇지.
오, 멋진 남자 다섯 분이 오셨는데.
자, 본인 소개를 직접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신고등학교 삼 학년 파이팅 넘치는 박준표입니다.
아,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경신고등학교 유도부 일 학년 조원석입니다.
예.
저는 경신고등학교 삼 학년 고릴라같이 생긴 한규섭입니다. 경신고등학교에서 얼굴마당 먹고 있는 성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신고등학교 삼 학년 김현영입니다.
에이스, 에이스.
자, 이렇게 다섯 분의 유도부 어, 친구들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한참 일단 그 표정으로 봤을 때 자신감이 넘쳐 보입니다.
네.
되겠다.
다섯 명이서 만약에 삼겹살집을 갔다.
갔다.
그러면 몇 인분 정도로 드십니까?
몇 인분 먹어요?
다 같이 해서 사오십 분 정도.
본인은 몇 인분 드실 자신 있는데요?
기대됩니다. 몇 인분?
십오 인분. 십오 인분.
십오 인분. 우리 유도부가 나오자마자 안젤라가 약간은 좀 약간 긴장한 표정이에요. 예, 당황해 있어요.
ちょっと緊張してます。
아, 예, 막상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약간 긴장이 되네요.
긴장되죠.
예. 자, 이제 첫 번째 주자 누굽니까? 일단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음식 뭐예요?
햄버거.
그렇지! 햄버거 우동!
중요한 건 오늘의 푸드파이터께서는 이미 삼십 분이 먹은 상태거든요. 오늘 이기는 거를 떠나서 여기에서 본인의 기록을 뛰어넘고 싶다. 즉 오십 인분을 향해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뜻으로 이해가 되는데요.
오늘이 스타킹의 기록이 나오는 날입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앞에 두고 절대로 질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원석.
조원석 선수 이만한 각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처럼 미치도록 먹겠습니다.
와.
준비.
はい.
열지 마.
One, two, three, 스타트! Three, 스타트!
오케이. 꼭꼭 씹어 먹어, 꼭꼭.
오,
그리고 집에 여러분.
자, 우리 조원석 맛있게 먹고 있어요.
충분히 이제 좀 여유를 좀 주세요. 일단. 예.